Steel Comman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차, 미사일, 전투기 등 군사무기와 방위산업 전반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오늘은 전장에서 퇴역했지만 여전히 조용한 존재감으로 남아있는 전설적인 전차 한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훈련용 및 예비 전력으로 사용되고 있는 M47 패튼 전차 이야기입니다. M47 패튼 전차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명장 조지 에스 패튼 장군의 이름을 딴 전차로 냉전 초기 미국 기갑전력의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 처음 도입되어 총 팔천오백 대 이상이 생산되었고 냉전이 격화되던 시기에 많은 수량이 동맹국으로 수출되었습니다. 대한민국도 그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우리 군은 육이오 전쟁 직후로 전력이 매우 제한적이었고 M47 전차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국가 방위의 상징이자 자주국방으로 가는 디딤돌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대한민국 육군에 도입된 엠 사십칠은 당시 기준으로 강력한 구십 밀리미터 주포와 안정적인 장갑을 갖추고 있었으며 미군과의 연합훈련 및 실전 대비 훈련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비무장지대 인근에서의 배치는 북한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으로 작용했으며 우리 국민에게는 믿음직한 방패와도 같았습니다. 비록 현재는 전력에서 퇴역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부 지역에서는 훈련용 또는 예비 전력으로 여전히 운용되고 있습니다. 단단한 차체와 정비성이 뛰어난 구조 덕분에 기갑병 교육이나 정비훈련에 적합하며 케이 원 에이 투나 케이 투 흑표처럼 첨단 전차를 손상 위험 없이 대체할 수 있는 좋은 훈련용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엠 사십칠의 가치는 단지 실용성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 전차는 한미동맹의 상징이자 한국군이 원조 중심의 안보에서 첨단 독자 전력으로 성장한 여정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불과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엠 사십칠에 의존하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세계 최첨단 주력전차 중 하나인 케이 투 흑표를 자체 개발 운용하고 있다는 사실은 자랑스러운 변화이자 국민적 자부심입니다. 오늘날 M47 전차는 일부 박물관에 전시되거나 행사 시전시용으로 활용되며 대한민국 군사 발전사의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단순한 퇴역 전차가 아닌 한 세대를 지켜낸 철갑의 증인으로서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M47 패튼 전차의 역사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의미에 대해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STEEL COMMAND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방위산업과 대한민국 안보에 관심 있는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 앞으로도 전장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강한 안보, 튼튼한 국방, 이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